안녕하십니까. 소비자환불티비입니다. 오늘은 봉안시설 이용과 관련된 분쟁 해결 기준을 알아보겠습니다. 봉안시설에는 봉안묘, 봉안탑, 봉안당 이러한 시설이 이용되고 있으며, 이러한 봉안시설에 봉안한 이후에 소비자가 계약 해지하는 경우 환급 비율에 대한 분쟁이 발생되어 이에 대한 해결 기준을 정하고 있습니다. 즉, 소비자가 계약 해지하는 시기가 봉안 후 육 개월 이내인 경우에는 봉안시설 총 사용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환급하도록 정하고 있으며, 육 개월 초과 후 일 년 이내에는 칠십 퍼센트 환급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후 일 년이 초과하여 십사 년 이내에는 매년 칠십 퍼센트 환급 기준을 기준으로 오 퍼센트씩 일 년마다 감소해서 환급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십사 년이 초과돼서 십오 년 이내에는 칠 퍼센트를 환급하고 십오 년이 초과되면 총 사용료의 오 퍼센트를 환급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서는 봉안묘, 봉안탑, 봉안당 등의 보안, 봉안시설 이용과 관련하여 소비자 계약 해지 시 환급 비율을 정하고 있습니다. 즉, 육 개월 이내에는 총 사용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환급하는 것을 시작으로 기간이 경과됨에 따라 감소하여 십오 년이 초과하면 총 사용료의 오 퍼센트를 환급하도록 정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